안녕하세요. 자, 이번 패키지가 이게 뭐 계산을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이거 뭐 완벽하게 계산할 필요가 있을지. 너무 빠른 거 아닌가? 지금 너무 빨라요. 예, 지금 제작 패키지가 나왔는데 스킬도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. 스킬 재료 상자에서 정수를 줘버립니다. 어쩐지 보수에서 정수가 거의 안 나와요. 드레이크 정수는 여지껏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. 지금 제작이 1시에 추가가 되는데 이벤트 쪽에 추가가 될 거고요. 이 재료 상자를 보시면 여기서 정수를 준단 말이에요. 제작서는 있는데 결국 정수가 없어서 못 만드는 경우가 지금 허다했는데 랜덤 정수 66개입니다. 뭐 패키지를 사시면 22만원이에요. 11만원에 33개를 주기 때문에 뭐 패키지만 봤을 때 고급 재료 상자를 해서 정수를 뽑는데 한 번 도전하는데 22만원입니다. 생으로 하면 더 많이 들어가겠죠? 그 다음에 축주문서가 102개 들어가는데 한 번 도전하는데 35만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완벽한 계산을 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스킬 뽑기가 여기 1시에 추가가 되는 건데 인장이 2만 개 들어가요. 2만 개가 있어야지 도전을 할 수가 있고 기억의 파편이 1000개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인장이 실패를 하면 인장을 2만 개를 다시 돌려줘요. 이렇게 하면 수량이 72개가 들어가는데 뭐 이거만 해도 또 어마어마하게 돈이 들어가죠. 인장 없으면 뭐 114개가 들어갑니다. 이게 40만원가량이기 때문에 한 번 도전하는 금액이라는 거죠. 그래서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지금 패키지가 다음 주가 되면 또 달 패키지가 또 초기화돼서 아마 토요일 정도가 되면은 이 패키지가 또 추가가 이게 또 초기화가 될 겁니다. 이것도 지금 8번씩 사야 되거든요. 그럼 토요일날 돈이 또 들어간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. 일주일이 지났을 때 다음 달 패키지에서 이틀 지나면 페일러의 보급상자나 뭐 이런 소모 패키지가 또 리뉴얼이 된다. 그러면 돈이 또 들어가겠죠. 그래서 저도 뭐 솔직히 지금 준비가 됐어요. 뭐 재료들이 인장이 지금 제가 6,000개 정도 있는데 2만 개 되면 블로우 어택을 제작을 합니다. 거래소에서 지금 다 샀거든요. 뭐 바포메트 정수 10개랑 힘의 결정까지 해가지고 제가 다 사놨어요. 사놨기 때문에 바로 제작이 가능할 것 같은데, 그럼 블로우 어택은 배우겠죠. 근데 중요한 게 월드가 다음 주에 열리는데 카베가 제작이란 말이에요. 기사가 거의 카베가 있어야 되는데 카베를 제가 도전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한 4번 정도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과연 나올 수 있을까? 한 번 도전하는데 40만원 가량이 들어갈 것 같은데 거의 4번 도전하면 거의 150만원 정도가 될 것 같거든요.
그래서 이거를 도전을 해야 되나. 이 보스에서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. 지금 제작들이 나왔기 때문에 뭐 각 스킬들이 다 나왔잖아요. 그래서 완지에 먹는 건 굉장히 힘들 것 같고, 정수 먹는 것도 뭐 나오긴 하겠지만 굉장히 미흡한 확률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패키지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요번 패키지는 좀 생각을 많이 해서 좀 걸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. 뭐 이게 뽑기를 한다고 해서 확률이기 때문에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죠. 그래서 더 좋은 패키지가 나왔을 때 돈을 좀 쓰시고, 지금 굉장히 빠르게 패키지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 못 따라갑니다. 여러분들이 못 따라갈 것 같아서 요번 건 웬만하면 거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, 본인이 여유가 되셔가지고 이걸 뽑을 수 있다면 뽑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괜찮진 않죠. 그쵸? 저는 좀 요번 패키지는 개인적으로 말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그 다음에 토요일날 내일 모레 31일 지나고 이 월간 패키지들이 또 리뉴얼이 되기 때문에 요거 생각 안 하고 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또 돈이 들어간다. 11만원, 두 번 살 수 있으니까 11만원에 8번 사면 또 12,000 다이아가 또 들어가요. 요것도 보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이번 패키지는 여기서 마칠 거고, 1시에 추가가 되니까 제가 그래도 한번 도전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